자, 서버는 스카니아 서버고요.
강희짠 박격포 던전님 안녕.
지금 레드큐브 여섯 개하고 오십만 원 준비해놓으셨고, 지금 레전더리 드랍에 힘 덱스, 심볼, 그리고 베어스 purple 펜던트 드랍 힘 int, 그리고 베어스 그린 펜던트 드랍 int, 그리고 미카엘라 안경 요렇게 유니크 구구육인데 요거 드메템으로 만들어달라고 하셨어요. 쌍드랍, 쌍메획, 드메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돌려보도록 할게요. 열 세트.
덱스 이십사 퍼센트, 인트 이십칠 퍼센트. 네, 로또 번호를 추천해봤. 아, 뭐야 이거. 인트 삼십 퍼센트. 방어력?
아, 열 세트. 덱스 이십사 퍼센트. 아, 세 번째 드랍인데. 아하, 이십칠 퍼센트가 나왔어요. 불큐 한번 넣어볼게요. 레큐 열 세트 넣어봤는데 안 가니까 다섯 세트. 아, 하나는 뽑아줘야 되는데. 드랍. 럭이 십일. 아, 나왔다! 와, 나왔어. 다행이다. 와, 쌍드랍 덱스. 자, 일단 하나 뽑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돌려볼게요. 퍼플 펜던트 요거. 어? 다섯 세트 다시 해볼게요. 아! 와, 완벽하다. 금의 올텟. 완, 완전 완벽하다. Good. 어, 아주 완벽합니다. 드메 올. 어, 안경 등급업이야, 본주님? 그러면 안경으로 바꿀게요. 아, 저 템진단 스트레스 받아서 레전더리 왔습니다. 자, 남은 거 팔만 원 남았는데 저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피, 와, 십이, 십이, 십이.
수아님 안녕.
일단 저장하자. 뭔가 멋있다. 매회 킴퍼 일단 놔두고요. 펜던트 좀 해볼게요. 완전 잡옵션 이거 한 줄만이라도 띄워놓으면 됐어. 그 다음에 다시 안경.
인트 이십일, 드랍에 에이치피, 힘 십오 퍼센트. 안 나오남, 나와주나, 나오나요? 마지막 하나. 아, 안 나왔네요, 이번에. 지금 오십만 원치하고, 그리고 메소 아까 십삼억치 사용해서 마에서 심볼 쌍드랍의 덱스 뽑아드렸고, 그리고 퍼플 펜던트 요 친구 듬의 올텟 뽑아드렸고요. 그리고 미카엘라 안경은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만들었고, 메획의 힘퍼 뽑아드렸고, 그 다음에 그린 펜던트는 드랍의 힘퍼 이렇게 되었습니다.
비브리사님 안녕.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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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어요. 자, 오늘 제가 도전해볼 아이템은 요 이백 제 단검입니다. 지금 이백 제 단검 이십이 성이시고요. 추후비 백삼십삼 회 보보공인데 지금 삼십오에 이십 공구거든요. 요 친구 지금 뾰공이 붙어 있어서 돌리고 싶으시다고 하셨어요.
그 밑줄 랑님 안녕.
그 다음에 만약에 요게 빨리 나오면 엠블렘도 하기로 했습니다. 엠블렘 현재 옵션은 공이십일에 크리티컬 구 퍼센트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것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메이플 포인트 오십삼만 원치와 그리고 레드큐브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놓으셨습니다. 어, 사십, 사십 세트 준비를 해놓으셨고요. 직업은 듀블이시고 서버는 루나입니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검 먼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아, 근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요? 자, 보보공 굉장히 빨리 나왔는데 자리가 매우 안 좋습니다. 이게 만약에 십이에 보공 삼십, 삼십이다 라고 한다면 쓰셔야 되거든요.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역시 나오려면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공격력 이렇게 나와야 돼. 돌립니다. 힘 삼십.
엘슘환타님 안녕.
보보 데미지. 환타님 어서오시고요. 오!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 자리 좋아요. 근데 지금 세 번째 줄이 좀 아깝긴 한데 한번 볼게요. 얍! 안 돼! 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안 돼! 하하. 근데 보보공이 이렇게 잘 나와요? 아, 이럴 리가 없거든요? 삼 세트 만에 두 번 나왔다고, 이게. 음. 아, 보보공 나오려면 첫 번째, 두 번째만 좀 나와주지. 보보방. 봐봐요, 이거 봐봐. 보보방 삼십오에 삼십 뾰공 안 나오죠? 요, 요, 이, 이거에, 어, 보보공에서는 뾰공 진짜 잘 나오는데, 어, 보보댐? 참 이상해요. 아, 자, 보보댐, 아.
아, 이게 공격력이었어야 했는데. 아! 와우. <laughs> 마력 삼십 퍼센트? 쩔었다. 오, 니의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어떡합니까? 또 나왔습니다. 자리가 너무 안 좋습니다. 아, 제발. 아, 제발. 삼십, 삼십. 아, 제발. 오! 나왔다! 예! Yes! 야, 됐다! 야! 오! 와, 이게 되냐? 와, 이거 절대 거의 안 나오는 옵션인데 뼈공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바로 요 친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엠블렘입니다. 엠블렘 현재 공공 크리인데 원하는 옵션은 공공공이 가장 좋겠죠? 공공공, 반공공? 이 정도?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데미지 세 줄은 어떠십니까, 본주님? 아, <laughs> 네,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데미지가 아까부터 괴롭히네. 공격력 두 줄의 힘퍼. 아하.
공대 인트, 뱀대몰, 마력, 방무, 마력 크리, 마력 인트.
아니, 이 정도 돌렸으면 세 줄 한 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하다. 아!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나왔다. 방마만 나왔다. 참, 음. 아, 정확히 얘기하라고 뭘 안 하는지? 공공공을 원해! 공공공. Wow. Wow, fantastic. 공공 크리, 어, 돌아왔는데? 아까 공공 크리였거든요, 본주님? 돌아왔어요.
태초마을이야.
아우. 와, 계속 마력만 <laughs> 나와. 마력 올테. 올, 올, 올.
나이두어건님 안녕.
방! 야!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미쳤어, 이거. 얼마 먹는 거야, 이거 혼자. 소름이다. 소름이다. 아. 본주님 이따 쓰시죠, 이거 어떡해요. 안 돼요. 본주님, 일단은, 일단 이거 공퍼 딸리는 거는 additional legendary를 도전을 하죠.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왜냐면, 이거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일단은, 일단은, 일단 쓰다가, 에디 레전 만들고, 옵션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하자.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 아쉽네. 음, 일단 요렇게 아케인 쉐이드 대거가 보보공, 원래 보보공이었는데 뾰공이 붙어있어서 지금 공 보보로 제가 이제 정 옵션으로 바꿔드렸고요. 그 다음에 엠블렘은 공공 크리였는데 방방공으로 바꿔놨습니다. 어디? 허! 야, 여기에 갔네.
어?
미친 거 아니냐? 와, 이거 뭐야? 와, 저 진짜 돌았다. 와, 삼십육 퍼센트 처음 봤어, 본섭에서.